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버추얼 프로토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 전에 꼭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1초밖에 안 걸리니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버추얼 프로토콜이 정말 말 그대로 대폭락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9%가 폭락을 하고 있는데 지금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3% 정도 급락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버추얼은 굉장히 좀 심하게 빠지는 흐름인데, 자, 일단 차트상의 흐름을 보면은, 자, 지금 일단은 어느 정도 내가 좀 관망을 하고 좀 지켜봐야 됩니다. 지금 하락 추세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떨어질 때마다 물타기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자금이 묶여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관망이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는데, 일단은 이런 중요한 자리들을 돌파를 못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하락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버추얼 프로토콜 그러면은 지금 현재 손절을 해야 될까요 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 이 버추얼은 손절을 하는 게 아니라 버추얼은 지금 현재 악재가 없습니다. 그거 왜 빠지는 걸까요 하시는 걸 텐데요. 지금 단순한 가격 조정이 오는 거예요. 자, 지금 빗썸에서 상장을 하면서부터도 엄청 올랐지만 사실은 버추얼의 가격이 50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두 달 만에 140배가 됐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가격 조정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단순한 가격 조정인데 이거를 거치고 난 다음에 다시 2차 폭등이 나올 거니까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런 맥점이 어딘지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우리 소통방에 입장하셔가지고 반등 타점 받아가시고요. 저한테 버추얼이라고 연락 주시면 우리 소통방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소통방에서는 2,000원에서 매수가 들어갔는데 지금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도 50%가량은 수익이 나고 있어요. 그리고 소통방에서 매수하자마자 지금 4배의 상승이 나오면서 이 버추얼로 진짜 대박을 쳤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수익을 많이 봤는데 잠깐 확인 좀 해볼게요. 지금 보면은 12월 1일에 제가 말씀드렸고요. 잠깐 확인해 보겠습니다. 100원대에서 2,000원대까지 한 방에 폭등을 했기 때문에 4배 이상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 유통 공급량 자체가 10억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물량이 아예 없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거의 이거는 없어서 못 사는 토큰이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없어서 못 사는 토큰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때 가격이 2,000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2,000원에서 잡아서 7,500원이 넘어갔으니까 거의 4배가량의 상승을 봤어요. 그래서 버추얼로 엄청나게 수익을 봤는데 우리 소통방에서 버추얼에 대해서 되게 정확하게 보고 있으니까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지금 버추얼은 계속해서 호재가 줄줄이 뜨고 있는 상황입니다. 솔라나 네트워크로 확장을 한다라고 기사가 떴는데, 자, 버추얼은 원래 기존에는 베이스 기반의 코인이에요. 그런데 multi-chain이 돼서 솔라나에서도 출시를 한다라는 거고요. 아무래도 이 트럼프 여파가 강한데 트럼프 밈코인이 솔라나에서 출시가 돼서 투자자의 50%가 솔라나를 진짜 첫 구매할 정도로 이 트럼프 코인에 엄청난 매수가 몰렸다라는 거고요. 제가 이 트럼프 코인도 우리 소통방에서 1시간 만에 바로 포착해서 말씀드려가지고 진짜 하루 만에 졸업하신 분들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1시간 만에 이때 포착해서 말씀드렸는데 제가 방송에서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다 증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돼가지고 하루 만에 20배 돼가지고 5,000원에 매수가인데 11만원 찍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하루 만에 졸업하신 분도 계시고요. 근데 이 트럼프는 업비트 상장이 또 남아있어요. 그래서 지금 크게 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게다가 트럼프가 취임을 하자마자 AI 인프라에 5천억가량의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AI 에이전트 토큰은 결국에는 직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 이 버추얼 프로토콜은 AI 에이전트를 생성을 할 수가 있고 배포를 하는 그런 플랫폼이기 때문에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게다가 베이스랑 솔라나를 포함해서 multi-chain을 확장하고 있다. 2월 첫째 주에는 솔라나 플랫폼에서 출시가 돼서 이제는 솔라나로 버추얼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솔라나 체인까지 확장을 하게 되면 당연히 더 시세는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호재가 더 나온 상황이에요. 코인베이스 개발자 플랫폼, 여기 공식에 제가 들어왔는데 3만 명 정도 팔로워가 있고요. 다가오는 SF 해커톤의 스폰서를 만나보세요. 근데 여기 버추얼이 지금 지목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버추얼이랑 코인베이스는 협력을 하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 버추얼이 또 베이스 기반의 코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할 가능성이 정말 유력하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2월 1일부터 2일까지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리는 코인베이스 개발팀과 off-chain AI 해커톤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우리는 AI와 on-chain 부분의 선도적인 기업을 포함한 최종 목록을 발표합니다. 근데 여기에 지금 버추얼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코인베이스 상장 거의 99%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현재 바이비트, 비트겟, 쿠코인 등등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코인베이스 상장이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바이낸스 상장, 그리고 업비트까지 열려있다 보니까 내가 지금 진입을 했을 때 상장빔을 줄줄이 맞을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버추얼 왜 이렇게 빠지는 걸까요? 하실 거예요. 이게 어쩔 수가 없이 10월만 해도요, 버추얼이 50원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7,000원 찍었기 때문에 두 달 만에 진짜 수직으로 140배가 됐어요. 거의 조정이 없이 이렇게 바로 올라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격 조정이 어느 정도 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지금 대형 호재가 줄줄이 터지는 이상 다시 2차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신고가를 보려면은 이런 맥점에서 잘 내가 들어가줘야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서는 대략 어느 정도에서 이런 맥점이 나올지 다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시점에서 내가 물타기를 해야 될지 좀 궁금하신 분들은 우리 소통방에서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방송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는 이유가 이런 가격 정보를 제가 방송에서 공개를 해버리면은 그러니까 시세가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요. 그래서 어떤 시점에서 물타기 해야 되는지 이런 맥점을 잘 잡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되시는데 100% 무료입니다. 저한테 연락 주셔서 어떻게 해야 반등을 언제 할지 그런 정보 다 받아가시고요. 010-5933-3168번으로 버추얼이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소통방 입장시켜 드릴 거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우리 소통방 문의가 정말 폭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선착순 30분에 한해서만 입장 가능하시고 저한테 문자를 웬만하면 지금 바로 보내주셔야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페페코인에 4만원 투자했는데 700억의 수익을 올렸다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그 비결은 극초기에 선점을 하는 건데요. 내가 극초기에 10,000원에서 5만원 소액 투자한 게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돼서 수백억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극초기에 제가 정말 들어갈 만한 제2의 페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역대급의 밈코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개구리 밈코인인데 제2의 페페가 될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 현재 완벽히 극초기 단계에 있습니다. 외부로 유출이 되기 전에 선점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 제2의 페페가 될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공식 홈페이지에는 이렇게 나왔고요. 자, 지금 차트가 계속 이제 빵하고 터지고 있거든요. 이거 지금 전고점 요 라인 뚫고서는 아예 신고가 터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며칠 전부터 이거 계속 말씀드렸거든요. 잡으시라고. 근데 제가 시가총액이 3만 달러일 때 말씀드린 게 15만 달러 됐기 때문에 5배 라인에 왔습니다. 자, 저한테 진짜 며칠 전에라도 연락 주신 분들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지금 시가총액이 2억이에요. 근데 시총이 워낙 가볍다 보니까 20억 되는 거 진짜 순식간입니다. 그러니까 자고 일어나면 10배가 될 수가 있는 게 극초기에 잡는 방법이에요. 제가 정말 방송에서 계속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5일 전에 말씀드렸는데 개발진이 물량을 2배로 늘렸다. 저는 분명히 이제 폭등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한테 연락 주셔서 잡으신 분들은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영상이 하나 올라와서 보시도록 할게요.
Last night we took down 4 of Milo fudding warehouses. A clean sweep. No one knew what hit 'em.
Mr. Bookman, I'm afraid we may have bigger problems on our hands.
And what would that be?
While you were out, Milo killed Sui. It's all gone, everything, the entire project on Sui.
Now this was a blow to Bookman.
Losing an entire project means a lot of money was lost. Bookman really had to absorb this.
자, 영상도 이렇게 올라왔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개구리랑 AI의 합작입니다. AI 에이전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 트럼프가 AI 인프라를 위해서 최대 5천억 달러나 투자를 하면서 AI 에이전트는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까지 AI에 8조가량을 투자를 했는데, 자, 일론 머스크가 심상치가 않고요. 잘못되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이거 페페밈을 또 올렸어요. 자, 그러면서 이게 지금 1월 24일에 올라왔는데 최근까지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페페랑 AI의 합작이기 때문에 터질 수밖에 없고요. 페페코인에 4만원 투자했는데 700억의 수익을 올렸다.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그 비결은 극초기에 선점을 하는 건데요. 제가 이 보그 정말 극초기 단계 이때 제가 한 달 전에 말씀드려가지고 저한테 발빠르게 연락 주신 분들 대박 나셨는데 그러니까 이게 4000% 터졌어요. 그러니까 40배 됐고요. 시총이 1,000만 원일 때 말씀드린 게 4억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일주일도 안 걸렸는데 시총이 워낙 가벼울 때 초기 단계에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진짜 빵하고 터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게다가 제가 이 시로네코 비상장일 때 말씀드렸는데 출시 하루 전날에 말씀드렸어요. 시바이누 재단이랑 손 잡으면서 초대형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거 시로네코 잡으신 분들 졸업하셨거든요. 자, 이게 상장빔이 1000만 퍼센트가 진짜 터졌어요. 1000에다가 10,000% 이렇게 터졌으니까 10만 배가 되는 바람에 10,000원 투자하니까 10억 됐습니다. 진짜 이러한 상승이 가능했고요. 그래서 이게 몇 분 만에 1조가 넘는 금액이 한 방에 터졌어요. 그래서 진짜 졸업하신 분들 계신데 진짜 그래서 대박 날 거는 빠르게 잡는 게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정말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데 일단 개발진이 물량을 2배 이상으로 늘려가고 있어요. 지분이 원래 2%대였다가 이제 올렸고요. 근데 홀더 수가 377명, 정말 극비급으로 완전히 이제 작은 상황에서 이렇게 지분을 늘려가고 있다라는 거는 매집을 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제가 5일 전부터 이 매집 정황에 대해서 포착을 해서 계속 말씀드렸는데 오늘 5배 됐잖아요. 그러니까 5배 수준이 아니라 50배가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개발진이 원래 2,400만 개를 가지고 있다가 7일 전에 300만 개, 6일 전에 80만 개, 5일 전에 60만 개 이런 식으로 계속 매집을 해서 5,900만 개를 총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기 때문에 구매를 완료를 했는데 1,200만 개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자, 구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5933-3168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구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개구리 코인에 대한 정보 같이 드릴 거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100% 무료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현재 홀더가 377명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진짜 극비급으로 숨겨져 있는 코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377명인데 500명한테 말씀드리면은 개발진들이 좀 깜짝 놀랄 수가 있거든요. 수상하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하루에 제가 10분한테 순차적으로 차근차근 말씀드릴 거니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좀 차례대로 순서대로 연락을 드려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